더 맑고 깨끗한 미래 환경을 위해 에코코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주식회사 에코코 대표이사 박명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당사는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와 또 경제적 가치를 함께 추구하는 소셜 벤처 기업으로 환경 지킴이의 역할을 다해가는 그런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시 화랑유원지 화랑호수입니다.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도심 속 유원지입니다. 하지만 호수에서 자라난 물풀 등 수초로 홍수 범람의 위험과 장시간 방치될 경우 수질 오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에코코 이십, 에코코가 노력 끝에 탄생시킨 에코코 이십입니다. 육지와 호수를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으며 효율적인 수초 커팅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에 수초 제거의 필요성과 함께 수초 제거에 최적화된 장비 에코코 이십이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한 명의 조종자로 오 일이면 열 명의 인력이 한 달 동안 작업한 양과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혁신 시제품으로 인정받아 한국농어촌공사 전남지역 본부에 납품, 안산시청 화랑유원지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구 경산 남매지입니다. 화려한 풍광을 자랑하는 유원지이지만 연잎 등 수초들이 장시간 방치될 경우 심각한 수질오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에코코 십칠, 현재 에코코가 개발한 수초 제거선 중 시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으로 빠른 이동 속도와 수초 제거 능력이 탁월한 제품입니다. 에코코 이십 대비 삼분의 일 가격으로 쉬운 운용과 함께 조종자 혼자서 수초를 제거함은 물론 배출까지 모든 작업을 소화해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강릉시청, 인천광역시 시설관리공단, 수원시청, 경산시청, 서천군청, 한국농어촌공사 지역 본부 여섯 곳에 납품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파이스톤 컨트리클럽, 에코코 수초 제거 장비는 국내 유원지뿐만 아니라 골프장에서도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에코코 이십과 십칠이 공간에 맞게 효율적으로 운영돼 골프장 내 호수에 자란 수초와 물풀을 효율적으로 제거, 골프장의 품격을 높이고 보다 쾌적한 공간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에코코는 태양광을 이용한 물순환장치, 상징수 배출장치, 벨트 컨베이어 coal cleaner, 수질 정화제 자동 살포장치, 수초 제거 장치 등 오 대 환경 사업에 주력하는 회사입니다. 이천 년 창업한 에코코, 이천일 년 국내 최초로 상징수 배출장치 decanter를 개발, 전국 공공하수처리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수입에만 의존했던 태양광 녹조 방지 물순환장치를 국내 생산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마련하였고, 이천십오 년 벨트 컨베이어 coal cleaner를 개발해 발전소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회전형 coal cleaner, 수처리용 교반장치, 수질 정화제 자동 살포장치, 수초 제거선을 개발해 명실상부 대한민국 전문 녹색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주식회사 에코코는 기후온난화 현상 등에 의한 환경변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더 좋은 제품들을 개발하였으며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기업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코코는 오늘도 깨끗한 자연 환경을 위해 보다 새롭고 혁신적인 제품 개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